구독과 좋아요! 는 중간. 라인 이름이에요. top은 꼭대기, mid는 중간, bot은 bottom. 그만 찍어. <laughs> 그만, 아, 기분이 좋으니까 찍는 거 아닙니까? 무조건 이거? 위에 top이 있으니까 얘가 top이라는 건가? 아.
정찰 다녀오겠.
오, 뭐야, 씨. 야, 씨. 야, 얘네 뭐야. 무서워서 못 건들겠어. 야, 저거 죽여! 저거 죽여! 야, 저걸 못 죽이네. 아. 안 맞거든? 개수작 부리지 말아라. 나 티모다.
어?
개수작 부리지 말아라.
됐어.
<laughs> 여기 있으래. 거기 없지롱. 거기 없지롱. 거기 없지롱. 나 거기 없지롱. 얘네 나 찾으러 다닌다. <laughs> 히히, 무섭다. 아, 나 무섭다. 나 거기 없어요. 무섭다. 거기 아니에요. 나 없어요. 님 저리 가요. 절대 치지 말래. 절대 치지 말래. 절대 치지 말래. 또 온다, 또 온다. 무서워. 개 무섭네, 저거. 야, 근데 소나 하나인데 쟤네 두 명이서 못 주구장창 밀고 들어올 법도 한데 못 밀고 들어온다는 게 너무 좀 신기하긴 하다. 그쵸? 가만히 있으라며요.
핫, 둘, 셋, 넷.
차? 오메! 얘 뭐야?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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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쳤네? 일로 와봐. 아, 저 개핀데 저거. 아. 어디 갔어?
오보드립니다.
아씨, 짜증나. <laughs> 저거 못 죽였어. 이런 미친. 아, 저걸 못 죽이네. 아, 그래서 치지 말라 그런 거라고요? 나는 물음표 떴길래 치라는 건 줄 알았어. 미니언 <laughs> 치라는 건 줄 알았어. 아, 6렙 언제 되는 것이요? 빨리 독버섯을 깔고 싶다. 얘네 왔네. 얘네 나 찾으러 다니는 거 봐. <laughs> 얘네 나 찾으러, 나 죽일라고, 나 조질라고. <laughs> 개 무섭네. 오메! 나이스! 멋있다! <laughs> 아, 진짜. 야, 저거 해봐.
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. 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. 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. 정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.
<laughs> 개재밌어. 6번에, 나 드디어 버섯 깔 수 있다. 이제 얘네가 자꾸 날 찾으러 오니까 여기다 버섯을 까는 거야. 티모는 좋다. 티모는 CS도 안 먹어도 되고. 버섯 먹었죠? 이리 오래. 아프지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<laughs> 너무 재밌어. 어떡해. <laughs> 우후후후후후. 아, 너무 재밌네, 이거. 이거 너무 재밌다. 이거 어떡하지? 버섯을 <laughs> 두 개나 먹었어. 저 뚱땡이 산타클로스가 버섯을 혹시 올까 싶어서 두 개를 깔았거든? 근데 두 개 다 먹음. <laughs> 욕심 많은 산타 할아버지 같으니라고.
포탑
쳐라, 매우 쳐라, 매우 쳐라.
파괴했습니다.
쳐라, 매우 쳐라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소? 너 조이한테 또 죽으면 안 된다.
나이스. 좋았다.
출동 준비 완료.
야, 저거 개핀데 저거 산타. 아깝다. 야, 조이 저거 버섯 밟을 듯 안 밟을 듯 안 밟네. 와, 어떡해 우리. 야, 버섯 오지게 먹는다 쟤네. 버섯 오지게 먹는다. <laughs> 버섯. 야, 이 조이 자식 저거 아주 버섯을 좋아하는구만. 저 버섯을 너무 좋아하는데 또 깔아줘야 되겠구만 이거.
이거 좀 따가워.
<laughs> 야, 버섯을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. 버섯 반찬을 야무지게 좋아하시네. 죽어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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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끝나버렸죠? 다음 턴. 아, 들켰다. W 누르고 도망가요. W를 누르세요. 이럴 때는 바로 손 앞에 가야죠. 아, 같이 가요. 아, 너무 무서워요. 신발 빠른 거 하나 사고. 아! 아, 잘못 샀어. 신발 빠른 거 사야 되는데. 아. 제발 님들 죽지 말아봐요. 님들. 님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렇지. 잘할 수 있어. 우린 할 수 있다. 야, 저희한테 버섯 다 먹었네. 나이스.
마무리.
<laughs> 개재밌네, 이런 미친. 아, 얘네들 버섯을 너무 잘 밟는다. 아, 티모 개 잘했대. <laughs> 아이고, 뭐, 그 정도 갖고 그러십니까? <laughs> 참나. 급. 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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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픈 거. 오메, 오메, 오메. 위험하대, 위험하대.
이게 뭐야? 건방진 놈. <laughs> 건방진 놈 뭐야? 11, 11렙의 Q. 야, 나 죽으면 안 돼! 야, 나 죽으면 안 돼! 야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<laughs> 죽을 뻔했어요. 감사합니다. 개무섭네, 이거 참. 나이스! 나이스! 야, 버섯을 밟을만 한데 안 밟느냐?
잘 다녀오겠습니다.
개무서워! <laughs> 피했지롱. <laughs> 피했지롱.
적은 다가올 거야.
<laughs> 개무서워. 오메! 쟤네 버섯 오징장 먹었다. 버섯 오지게 먹었다. 오지게 먹었다. 야, 안 돼! 얘 자식들 다 죽어라! 야, 저것도 죽어, 저것도 죽어, 죽어, 죽어! 나이스! <laughs> 개재밌네, 이런 미친. 아니, 애들이 버섯을 너무 잘 먹는다. 어떻게 딱 그리로 오도록 누군가가 사도찍어 유도한 건가? 나이스.
완료.
나이스! 13의 Q. 개재밌죠? 미쳤죠? 나이스? 소나 개세죠? <laughs> 소나 우와, 나 전쟁의 지배자래. 미쳤다, 진짜. 어떡하지? 나 전쟁의 지배자라는데? 이런.
<laughs>
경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. 경찰대의 규율을 깔보지 마시길. 나가올 거야.
야. 살려줘요! 14레벨에 뭐냐, W. 야, 어디 갔어? 얘 사라졌어. 어디 갔어? 와, 얘 사라질 수도 있는 애구나.
준비 완료.
아, 이겼다! <laughs> 승리. 너무 잘했다. 아, 너무 재밌네, 이거. 아, 눈물이 나네. 아, 너무 재밌으니까 눈물이 막 나요. <laughs> 너무 재밌어. <laughs> 상세보기 그래프 봅시다. <gasps> 이야, 이거 봐요, 여러분들. 이야, 이거 봐. 소나 사도치 27,000 딜했어. 이거 봐, 소나 딜러라니까? 나 2등이에요, 2등. 딜러 2등. 우리 팀. 대박 사건 19,000 딜 미쳤냐? 미쳤네. 이거 어떡하면 좋냐? <laughs> 티모 캐리라고요? 아유, 무슨 소리세요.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그걸 사도치가 너무 소나로 쩌게 잘해주시니까 저희가 이긴 거 아니겠습니까요? <laughs> 아, 너무 행복하다. 아, 나 너무 잘했네, 이거. <laughs> 아, 나 <laughs> 그거 앞에 가서 적 죽일 때마다 웃어주는 거 하고 싶은데. <laughs> 나는 내가 이렇게 티모가 적성에 맞을 줄 몰랐어. 근데 처음에 롤 모를 때는, 정말 처음에 롤 모를 때는 티모 티모 하도 티모 짜증난다고 티모 죽여버리고 싶다고 티모 찢어버리고 싶다고 막 이런 얘기를 하도 많이 하길래, 아, 그런 영웅 나 해보고 싶다. 내가 막 그런 영웅 좋아하잖아요. 애들 짜증나게 하는 영웅 좋아하잖아요. 제가 오버워치도 메이랑 시메트라 좋아하듯이. 근데 <laughs> 티모가 딱 그런 거라 그래서 나 티모 좋아할 것 같은데 하고 했는데 재밌네 할수록 이렇게. 근데 이게 나 혼자 하면 이렇게 안 될 것 같아. 그냥 나는 무조건 죽이고 컨트롤 4를 하라고요? 오케이.
아, 나 근데 손가락이 짧아. 컨트롤 4? 컨트롤 4 좀 손가락을 이렇게 벌려야 돼. 이렇게 벌려야 돼. <laughs> 너무 아파. 너무 아파. 컨트롤 1로 바꿀까봐. 못 바꾸나, 그거? 우와, 덩크왕 다리우스 뭐야? 스킨? <laughs> 개멋있네, 이거 뭐야? 덩크왕 다리우스 미쳤네.